캠핑 전기장판을 찾고 계신가요? 뜨숨 일 인용 전기매트는 따뜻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슬림하고 압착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백십 엑스 백팔십 크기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. 전자파 걱정 없는 무전자파 설계와 육중 안전장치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과열 방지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타이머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만큼 따뜻하게 유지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와 생활방수 기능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. 빠르게 따뜻해지고 따뜻함이 오래 유지되어 따뜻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리뷰에서도 따뜻함과 안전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믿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침실용으로 최적화된 이 전기매트는 편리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